음. 저기 뒤에 있는 타타랑 눈 마주쳤다고요? <laughs> 어, 눈 마주치네, 진짜로. 음. 음, 삼십 분에 종료할 거예요. 아, 근데 저 보조개가 원래 없었단 말이죠? 근데 이, 이것도 보조개인가? 이거는 그냥 살이 아닌가? 살 같은데. 아메리카노 라떼. 당연히 전 라떼입니다. 지금 왔다고요? 저 삼십 분까지 하기로 했는데. 저 살 빠졌단 말 되게 많이 해주시네. 저 살이 빠졌나? 안 빠졌는데. 그 뭐지? 체지방 측정기? 그걸 했는데 좀 자랑하자면 좋더라고요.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게 뭐지? 체지방 그걸 뭐라 하지? 아무튼 그 뭐라 해야 되지? 어, 골격 근량? 이게 엄청 높고 체지방인가? 어떤 지방이 엄청 낮았어요. 근데 이 말이 살이 없고 다 이 근육으로 이루어졌다는 그런 거더라고요. 처음 해봤는데, 어, 인바디, 인바디. 처음 해봤는데, 음, 봐봐요. 평균, 평균이 체중 대비 사십오에서 사십팔인데, 저는 조금 더, 예, 그랬어요. 음, 자랑해봤습니다. 틱톡 계정이요? 틱톡 계정은 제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태호 형은 틱톡 계정 만들었다고요? 음.
자랑할 거 없어요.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키가 안 컸습니다. 텐텐을 아직도 먹고 있어요, 저는. 아, 이거, 이거 보여드릴까요? 이게 저희 집에 이게 몇 개인 줄 아세요? <laughs> 이걸 아직도 먹고 있는데 키는 안 크네. 좀 빨리 먹었어야 되나? 옛날부터 네, 먹었는데. <laughs> 오, 이건 처음 봤는데? 오빠 내일 시간 돼? 시간 되면 결혼하자. 음, 처음 봤어요, 이거. 재밌네요. 분유 먹으면 키 더 큰다고요? 분유는 제가 네, 안 먹어봤어요. 텐텐 추억이죠. 저는 저걸 키 클라고 네 통인가 세 통을 샀어요. 그리고 저게 세 통째인가 네 통째거든요. 음, 영 점 일 센티미터 컸더라고요. 영 점 일 센티미터. 음. 택현 이제 볼 안 늘어나냐고요? 너무 잘 늘어나는데요? 음, 다 살이에요, 저는 이거. 살이 빠진 게 아닙니다. 음, 키 커야 되는데. 음, 키 몇이냐고요? 비밀인데, 아, 비밀인데. 키는 크겠죠. 네, 키 크겠죠. 이제 삼 분 뒤에 종료합니다. 삼 분 남았어요. 그래요. 이거 다 살이라니까. 내가 살 빠진 게 아니에요. 키 비밀입니다. 그만 물어보세요. 농구요? 농구도 되게 많이 했는데 좀 많이 했어야 되는데, 아이. 네, 이 미터 조금 안 돼요. 네. 턱선이 없는데, 이거 다 살인데.
이 분 남았다. <laughs> 안녕. 재밌었습니다, 오늘. 너무 오랜만에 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저는. 알겠죠? 잘 지내시고요, 그동안. 스페이스는 조금 더 자주 놀러 갈지 않을까요? 음. 교복 셀카. 교복 셀카는 졸업식 날 찍어야 돼요. 네. 일 분 남았어. 안녕. 재밌었습니다. 얼른 주무시고 내일 출근하시는 분들은 화이팅 하시고 학교 가시는 분들도 열심히 등교하시고 저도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일 분 남았어. 안녕. 끌게요.